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동주 형사전문변호사 김윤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성범죄에서 어떤 변호사를 선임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성범죄 사건은 단순히 법적 문제를 넘어 인생 전체에 걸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신중한 대응이 필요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초기 수사 단계에서부터 조력을 요청하시는데요. 그러나 간혹 1심에서 불리한 판결을 받은 후에야 뒤늦게 저를 찾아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1심 판결에 불복한다면 항소를 통해 처벌 수위를 낮추거나 무죄를 다툴 수 있어요. 하지만 이미 내려진 판결을 뒤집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나 수사 단계에서부터 진술이 잘못되었거나 1심에서 충분한 양형 자료가 제출되지 않은 경우라면 더욱 치밀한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희 동주의 조력을 통해 1심 판결을 2심에서 뒤집은 성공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1심에서 실형이 나왔지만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를 받은 사건입니다. 의뢰인 보호를 위해 일부 사실은 각색해서 설명드릴게요. 해당 의뢰인분은 20대 초반의 대학생으로 랜덤 채팅 어플을 통해 알게 된 여자분과 데이트를 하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상대 여성분이 13세의 미성년자였다는 겁니다. 두 사람은 서로 동의하에 스킨십을 하며 가슴과 음부 등을 만지는 행위를 하였는데요. 이후 해당 사실을 알게 된 미성년자의 부모님이 의뢰인을 미성년자 의제 강제추행 혐의로 고소를 하면서 사건이 시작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16세 미만의 미성년자라면 합의하에 이루어진 스킨십이라 하더라도 미성년자 의제 강제추행죄로 처벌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법원에서는 만 16세 미만의 아이들의 동의는 법적 효력이 없다고 봐요. 피해자가 나서서 합의했다고 주장해도 법원에선 동의 자체가 무효로 간주됩니다. 피해자가 적극 방어하지 않으면 중형이 나올 위험이 크고 특히 피해자가 만 13세 미만이라면 처벌이 더 무거워집니다. 해당 사건에서는 추행의 정도가 심하다는 이유로 1심에서 실형이 선고되었었는데요. 저희 동주는 사건을 수임한 즉시 사건 기록을 면밀히 검토하면서 집행유예를 목표로 양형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의뢰인은 당시 피해자가 13세의 미성년자임을 이미 알고 있었던 상황이었기에 혐의를 마냥 부인하기는 어려웠어요. 이에 저희는 혐의를 인정하는 반면 의뢰인이 자신의 경솔한 행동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의뢰인이 현재 사안의 심각성을 깨닫고 재범 방지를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음을 입증할 자료를 준비하여 제출했습니다. 특히 성범죄 사건에서는 피해자와의 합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사건처럼 피해자가 미성년자인 경우 더욱 조심스럽게 합의에 나아가야 하는데요. 미성년자 성범죄 사건에서의 합의는 피해자뿐만 아니라 부모와의 합의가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들이 피고인을 보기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직접 합의를 하는 것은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의뢰인과 함께 피해자 부모를 찾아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하며 의뢰인의 어리고 미숙한 나이를 고려해 선처를 요청했습니다. 다행히 진정성이 전달된 덕분에 1심 이후 피해자 부모와 원만한 합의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 2심에서 이러한 합의 내용을 고려하여 결국 법원은 1심 판결을 파기하고 집행유예를 선고했습니다. 이로써 의뢰인은 실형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고요. 본 사건은 피해자의 동의가 있었다고 해도 상대가 13세이며 스킨십의 정도가 심해 징역형을 면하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늦게라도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피해자 측과 원만한 합의를 이루었고 이를 효과적으로 주장한 덕분에 선처를 이끌어낼 수 있었던 사례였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사례는 주거침입 준강제추행, 장애인 피보호자 간음 등 죄질이 무거운 범죄인데요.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은 후에 저희 법무법인 동주를 찾아와 조력을 요청하셨어요. 결국 항소심에서 집행유예를 받은 사건입니다. 의뢰인은 당시 장애인 복지센터를 운행하던 사람이었으며 센터 소속의 21세 장애인을 간음한 혐의로 기소되었어요. 본 사건의 가장 큰 문제는 피해자가 정신적 장애를 가진 장애인이었다는 점이었는데요. 의뢰인은 피해자에게 술을 강제로 마시게 한 후 피해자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 범행을 저질렀다는 혐의를 받았습니다. 이에 따라 주거침입 준강제추행, 장애인 피보호자 간음, 장애인복지법 위반 혐의로 입건되었으며 처음에는 다른 로펌에서 법률 조력을 받았으나 1심에서 실형을 선고받게 되셨다고 해요. 실형만큼은 피하고 싶었던 의뢰인은 항소심을 앞두고 저희를 찾아와 주셨는데요. 그러나 이미 여러 혐의가 경합된 중대한 범죄이기 때문에 1심 판결을 뒤집는 것이 쉽지는 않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1심보다 더욱 설득력 있는 양형자료를 마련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당장 의뢰인의 상황에 맞는 전문 변호인단을 구성해 항소심 전략을 수립하는 것에 집중했는데요. 의뢰인은 사건 당시 극도로 취한 상태였어요. 정상적인 판단이 불가능한 상황이었는데요. 이를 입증하기 위해 의뢰인의 만취 상태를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증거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설정했습니다. 사건 당시 술자리 동석자의 진술, CCTV 영상, 주류 계산 기록, 심리상태 분석 감정서 등을 추가 증거 자료로 제출했고 의뢰인의 판단력이 심각하게 흐려진 상태였음을 입증했어요. 만취 상태에서 순간적으로 판단력을 상실했다는 점, 계획적인 범행이 아닌 우발적인 사건이었다는 점을 강조했고요. 또한 말만 해서는 안 되겠죠. 사건 이후 의뢰인이 지속적으로 심리상담과 치료를 받고 있음을 입증하기 위해 상담 기록과 성인지 교육 프로그램 참여 내역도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특히 본 사건처럼 피해자가 장애인인 경우 법원의 판단이 더욱 엄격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이에 저희 변호인단은 피해자 측과 지속적으로 중재 및 협상을 진행하며 의뢰인의 진심 어린 사과와 반성을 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물질적 피해를 충분히 보상하는 합의서를 작성하고 피해자 가족과도 면담을 진행하여 용서를 구한 끝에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처럼 체계적인 변론 전략과 1심보다 더 설득력 있는 양용자료 제출, 피해자와의 원만한 합의 등을 이룬 결과 법원은 1심 판결을 파기하고 집행유예를 선고했어요. 본 사건처럼 경합범으로 죄질이 무겁고 1심에서 이미 실형이 선고되어 판결을 뒤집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사안에 맞는 정상 참작 사유를 충실히 입증하면서 선처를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무고죄라고 하죠. 단순한 원나잇 사건이 아니라 억울하게 성범죄자로 몰릴 뻔한 사건인데요. 저희 동주의 조력을 통해 무죄를 입증할 수 있었습니다. 의뢰인은 20대 중반의 남성으로 대학교를 졸업한 후 오랜 취업 준비 끝에 원하는 기업에 최종 합격하셨다고 해요. 합격을 축하하는 자리를 마련해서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지다가 클럽까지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두 명의 여성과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되었고 이후 서로 호감을 느낀 상태에서 클럽을 나와 모텔로 이동해 성관계를 가졌다고 해요. 그런데 며칠 후 의뢰인은 경찰로부터 준강간 혐의로 고소당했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대 여성 측은 의뢰인이 술을 먹여 취하게 만든 후 성폭행했다고 주장하고 있었는데요. 의뢰인은 황당하고 억울한 상황에 무고함을 증명하기 위해 저희 법무법인 동주를 찾게 되었습니다. 이번 사안의 핵심 쟁점은 의뢰인이 강제로 술을 먹여 상대를 취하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상대 여성의 진술이 일관성이 있는지였습니다. 저희는 우선 의뢰인의 상세한 진술을 듣고 사건의 전반적인 경위를 철저히 분석했습니다. 특히 술자리, 클럽, 모텔로 이어지는 이동 경로를 하나하나 되짚으며 증거를 확보하는 데 집중했어요. 먼저 모텔 비용을 피해자가 직접 결제했다는 점을 들어 의뢰인이 강제로 데려간 것이 아니라 상대 여성이 자발적으로 모텔에 갔으며 결제까지 직접 했다는 사실을 입증했습니다. 물론 단순히 상대가 모텔 비용을 결제했다는 사실만으로는 강제성이 없었음을 입증하긴 어려운데요. 추가적으로 모텔 프론트 및 내부 CCTV 영상을 분석하여 피해자의 당시 상태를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그 결과 피해자는 술에 취해 휘청거리거나 비틀거리는 모습이 전혀 없었으며 오히려 의뢰인에게 먼저 다가가 대화를 이어가며 자연스럽게 행동했다는 모텔 직원의 진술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성범죄 사건에서 중요한 것은 피해자의 진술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는지 여부인데요. 피해자는 처음에는 의뢰인이 술을 억지로 먹였고 그래서 정신을 잃었다고 주장했지만 이후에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며 번복하는 등 진술의 일관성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저희는 이러한 모순된 진술을 지적하며 검찰 측의 주장을 반박하는 핵심 논거로 사용했습니다. 반면 의뢰인의 경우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된 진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조력했는데요.
술을 억지로 먹인 적이 없으며 피해자도 스스로 즐겁게 대화하며 모텔까지 이동했다. 성관계는 합의하에 이루어졌으며 사건 당일에도 여성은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는 상태였다 고 진술하며 이를 뒷받침할 CCTV 영상, 모텔 직원 및 클럽 관계자의 증언 등을 증거로 제출했어요. 결국 재판부는 피해자의 진술이 일관되지 않으며 의뢰인이 피해자를 강제로 취하게 만들었다는 명확한 증거가 부족하다고 판단하여 1심에서 무죄를 선고하였습니다. 그러나 검찰이 이에 불복하여 항소를 제기하였고 결국 이 사건은 2심까지 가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1심 때 주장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적극적인 변론을 하며 의뢰인의 무죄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대응 끝에 재판부는 검찰의 항소를 기각하며 1심의 무죄 판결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처럼 성범죄 사건은 피의자의 입장이 매우 불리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만약 성범죄 혐의로 억울한 상황에 처했다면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반드시 성범죄 전문 변호인의 조력을 받아 신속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성범죄에서 변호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저희 법무법인 동주는 성범죄 사건에 대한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갖춘 변호인단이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법무법인 동주로 연락 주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